엄마, 엄마, 오늘 빨리 돌아와야 돼요. 그래, 알겠어. 집 잘 지키고 있어. 아빠는 오늘 못 온댄단다. 알아요. 출장 가셨잖아요. 근데 왜 하필 밤에 가요? 전 밤에 혼자 있으면 무서운데. 그래도 나중에 이 토끼 이모가 올 거니까 같이 놀고 있어. 네, 엄마. 그럼 다녀오세요. 아, 이제 나 혼자네. 내일 아침은 이모가 차려주시겠지. 그나저나 혼자 있을 때 뭐 하면 제일 안 무서울까? 에휴, 책이라도 읽어야지. 무서운 책? 아휴, 무섭지만 한번 읽어보자. 음, 나 홀로 숨바꼭질이라? 나 홀로 숨바꼭질은 인형이 있으면 인형과, 어? 인형과 같이 숨바꼭질을 하는 거라고? 어, 그렇구나. 한번 읽어봐야지. 나 홀로 숨바꼭질은 인형과 하는 숨바꼭질이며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주겠어요. 먼저 인형, 인형의 배를 먼저 가르고 그 안에 솜, 솜을 다 빼내고 손톱이나 머리카락 등을 넣는다. 이왕이면 손톱이 싫으면 머리카락으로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인형의 배를 빨간 실로 묶는다. 하지만 집에 아무도 없어야 성공이라 한다. 그리고 새벽 두 시에서 새벽 세 시에 성공적이라고? 어이, 그럼 좀 기다려야 되잖아. 아, 맞다! 지금이 새벽이지. 엄마, 마중 나온다고 잠도 못 잤잖아. 한번 해봐야겠어. 인형. 아, 그러고 보니 인형의 이름도 꼭 지어야 된다면서? 좋아, 내 이름은 이제 곰순이야. 알겠지, 곰순아? 칼로 먼저 배를 가르자.
그 다음에 안에 있는 솜을 다 빼내. 그 다음에 머리카락, 꼬리털도 되겠나? 아니, 머리카락. 그 다음에는 에이에 손톱도 한번 넣어봐야지. 그 다음에 빨간 실로 다 됐다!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서 세숫대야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 그 안에 인형을 넣고 인형에게 대답하시, 대답하듯이 말한다. 맨 처음엔 내가 술래라는데. 놔두고 다람이가 술래, 다람이가 술래, 다람이가 술래. 그 다음에 십 초를 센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찾았다. 곰순이. 이번에는 곰순이 술래, 곰순이 술래, 곰순이 술래. 그래, 뭐 가까이 있으면 되나? 인형이 움직일 리가 있나? 뭐야, 뚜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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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발, 발소리가 나네. 말하면 안 돼. 뚜벅, 뚜벅. 으악! 곰순이가 사라졌잖아. 계속 숨어있는 게 낫겠어. 음.
어! 엄마야! 다람아. 음, 다람아. 어, 죄송합니다. 자꾸 카메라가 자꾸 넘어지네. 다람아, 조금 일어나 볼래? 대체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거니? 응? 엄마! 빨리 일어나서 아침 먹어. 음, 다 꿈이었나? 왜 모르니까 배고프니까 가서 아침이나 먹어야지.